무승부 또 무승부야. <laughs> 또 무승부야. 자, 브렌트포드전 가봅시다. 순위 중간 결산 한번 해볼까? 자, 현재 23경기 했고요. 와, 근데 실점이 23경기 6실점이면 진짜 경이로운데? 이거 무리뉴 기록 깨는, 무리뉴 첼시 기록 깨는 거 아니야 이거? 무조건 깰 것 같은데 이 흐름이면? 자, 그리고 토트넘 지금 1등 유지 중이고요. 좋습니다. 자, 어느덧 오버롤 82. 오, 감독님이 드디어 클루셉을 쓰기 시작했다. 드디어 클루셉 중미로 쓰기 시작했네요. 자, 그래도 약간 뭐 그래도 스쿼드가 정상화 됐네요. 드라구신 쓰는 거보다 파우토레스 영입해서 쓰는 게 맞긴 하지. 파우토레스의 데뷔전이고요. 톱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비 온대. 또 비와. 저번 주에 눈 오더니 뭐 이번엔 또 비가 오냐. 나이스. 나와 나와. 그렇지. 가마차. 아, 까비. 잘했다. 막아줘야죠. 오! 오, 비카리오. 오, 나이스. 좋아, 파우토레스. 오, 잘 버텼고. 그렇지. 아, 흥민존 너무 아쉽다. 나이스. 오, 파우토레스 수비 잘해. 흥민이 형! 아우, 아깝다. 아, 패스길 좋았는데 까비. 그치, 민혁이 좋았다. 오, 클루셉. 오, 클루셉. 오, 흥민이 형. 아, 굴절. 수비 잘해줘야죠. 파우토레스 나이스. 오, 파우토레스 잘한다. 야, 파토 잘하는데. 어어어, 왜 그래 자꾸. 수비 잘해놓고 자꾸 걷어내는 과정에서 이상해지네. 가자, 공격. 그치. 랑키야, 뭐 하는 거야. 오, 오, 비카리오. 랑키야? 흥민이 형! 흥민이 형! 흥민이 형! 아, 너무 아깝다. 이거 플래컨 왜 이렇게 잘 막아? 오, 방금은 솔랑키, 양민혁, 손흥민 진짜 좋았는데. 아, 니어로 마무리하려다가. 잘 올렸다. 가마차기!
또 골대야.
골! 아, 이건 또 골대를 맞네. 무승부 또 무승부야. <laughs> 또 무승부야.
솔랑키 어시, 아, 솔랑키가 어시 1등인 거 왜 이렇게 열받지? 자, 이번 경기는 코벤트리 시티 2차전입니다. EFL컵 4강 2차전. 어우, 총합 스코어 7대1 승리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EFL컵 결승전으로 올라간 토트넘이고요. 과연 EFL컵 결승 상대는요? 리버풀이 승부차기 끝에 맨시티를 꺾고 올라왔네요. 자, 이러면 EFL컵 결승 상대는 리버풀입니다. 야, 도링턴 씨 나온다. 도링턴. 야, 이제 얼굴 없는 선생님이 나오네, 센터백에. 어우, 3대1 승리. 클루셉 2골, 솔랑케 1골. 아이고, 이번엔 맨유를 만납니다. 자, 맨유전. 지금 맨유가 리그 5등이네요. 아, 이거 와, 골득실이 똑같네. <laughs> 아, 진짜 아스날이랑 토트넘이랑 골득실이 똑같아요. 승점도 똑같고. 북런던 두 팀이 우승 경쟁을 하고 있네. 맨유를 홈으로 맞이하는 토트넘. 무승부 그만하고 이겨보자. 클루셉. 무각에서 때려. 오, 나이스! 야, 자책골 유도 너무 좋았고요. 아우, 개골. 이렇게 과감하게 때리니까 저런 결과가 나오는 거야. 이거 슈팅 선택이 다 했다. <laughs> 맥과이어야 더리흐트야? 아이고, 더리흐트 자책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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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카리오. 그걸 제껴주고. 좋다. 흥민이 형! 오, 나이스. 야, 근데 맨유 빡세게 들어오네, 태클을. 흥민이 형! 미쳤다! Nope. 아, 오프사이드네. 너무 좋았는데. 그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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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aughs> 야, 오늘 골이 다 이상하게 들어간다. 찰칵. 아무튼 2대0 좋아요. 이건 솔랑케가 잘 버텼다. 맥과이어 상대로. 쿨루셉 뛰어. 그치. 다시 뒤로 주던가. 비었다. 이건 때려야지, 가비! 아우, 까비. 가비, 까비. 지르크지 막아라. 오, 야, 지르크지 슈팅 뭐야? 조심. 그렇지. 자, 2대0으로 맨유에게 승리하는 토트넘입니다.
좋아요. 이대로만 가면 진짜 무패 우승 꿈이 아닐지도. 16강에서 리옹을 만나네요. 오, 자, 유로파리그 16강 대진 결과입니다. 아약스 대 로마, 맨유 대 레인저스, 리옹 대 스퍼스, 페렌체바로시 대 포르투, 올림피아코스 대 베식타스, 호펜하임 대 페네르바체, 라치오 대 빌바오, 카라바흐 대 파오크입니다. 리옹 좀 빡세 보이는데. 오. 이번 경기는 입스위치전. 아, 이거 꼴찌인데 이거 심을 돌려도 되는 거 아닐까? 근데 돌리다가 무패 끝내면 어떡하지? 자, 리그 20등 상대로 심을 합시다. 시즌 빨리 끝내면 좋으니까.
승리.
오, 야, 두 골이나 먹혔어. 와, 토트넘 상대로 두 골 넣은 거 쉽지 않는데. 자, 그리고 우리는 다시 맨시티를 만납니다. 현재 26경기 18승 8무고요. 자, 26경기 8실점. 미친 토트넘. 어느덧 맨시티랑은 승점 차이를 10점이나 벌렸어요. 좋습니다. 맨시티 잡고 맨시티는 우승 경쟁에서 내보내자. 그치? 솔랑키. 오! 흥민이 형! 시작하자마자! 그렇지! 오늘 뭐야! 첫 공격에 바로 골! 야, 이번에도 양민혁, 솔랑케, 손흥민으로 이어지는 토트넘의 쓰리톱. 야, 솔랑케 패스 너무 좋았는데? 야, 역시 맨시티 킬러. 아. 오! 와, 비카리오 미쳤다. 흥민이 형. 나이스. 여기 찔러줘. 그치? 반대편 흥민이 형. 우와, 패스길 뭐야? 아, 아깝다. 좋았는데. 와, 이렇게 싹 휘어가는 거 너무 좋았는데. 야, 클루스 패스. 그리고 여기 줘야지. 그렇지. 왼발! 아우, 까비. 이번 공격 잘 맞고 끝냅시다, 전반전. 안돼, 홀란드 막아라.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응, 옵사야. 자, 손흥민 선수의 선제골로 1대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좋아. 골 빨리 넣으니까 경기가 얼마나 편하냐, 랑케야. 어? 홀붕이 막아라. 오, 그렇지! 아, 오르테가 잘 때렸는데 아쉽다. 활동량 보자고요? 높게 나오려나? 나이스 수비. 수비 뭐야? 간다. 그렇지, 제껴주고! 양민혁! 이건 줘! 흥민이 형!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아, 흥민이 형 너무 좋았고요. 야, 민혁이 좋았다. 코리안 듀오의 합작골. 양민혁이 다 했다, 진짜. 한 골 넣으니까 이것도. 아, 하지만 비카리오. 오! 우와, 비카리오.
오, 홀란드 막아라. 오, 비카리오 미친놈 아니야? 우와, 이것도 막았어. 내가 물론 키퍼 나오라고 하긴 했지만 마지막까지 좋아요. 야야, 빨리 줘봐. 3대0 간다. 3대0 갑니다. 수고해요. 수고해요. 한 명 제껴주고. 그렇지, 또 제껴주고. 3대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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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민혁 이거지. 기가 막혔다 진짜. 야씨, 너무 좋았는데 찢었다 진짜. 와, 이러면 비카리오 어시스트인데? <laughs> 얘는 비카리오 어시스트야. 아, 좋습니다. 바로 끝나겠죠? 자, 맨시티 상대로 3대0 대승을 가져오는 토트넘. 손흥민 2골, 양민혁 1골 1어시. 좋습니다. 이번 경기 활동량 한번 보자고. 야, 뭐 점유율도 6.5대 3.5였고 슈팅도 맨시티가 거의 2배 많았는데. 야, 양민혁 10점. 야, 비카리오도 평점 10점이에요, 여러분. 미쳤다, 비카리오도. 양민혁 활동량. 야, 토트넘 평균 활동량이 여러분 보이세요? 9.1이거든요. 양민혁 15kg. <laughs> 양민혁 15kg야. 흥민이 형도 11kg, 솔랑케 10kg. 와, 15kg는 넘산데? 그바르디올도 좀 높다. 그바르디올도 22kg야. 비카리오 선방이 9개. 와, 비카리오 선방 9개예요. 자, 어쨌든 맨시티 상대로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준 토트넘입니다.